흰우유? 이제 초코를 먹고 싶다고!
여러분들 이번 주 금요일까지 에스지 제출인 거 아시죠? 꼭 제출해주세요.
야, 오늘 해야겠다.
야, 지금 갈까? 아, 지금 가자.
컴퓨터실?
그래, 그래.
어? 미? 여보세요? 저기 지금 에스지 해야 돼요. 칸트가 저 기다리고 있다고요. 문 좀 열어주실래요? 아, 어쩔 수 없다.
그러니까.
전화할 테니까 전화 꼭 받아.
알겠어, 알겠어.
알겠지?
오케이, 오케이.
한다.
어, 가라.
왜 안 받아? 이제 좀 쉬어야겠다. 아, 뭐야. 왜 이렇게 휑해. 아, 역시 맛있어. 야, 진짜 좋지 않냐? 모히또 가서 몰디브 한잔 하실래요? 약은 약사에게, 공약은 신유정에게.